제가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
빨리 와줘.
아, 사장님 혹시 차량에 킥보드 좀 실을 수 있을까요?
킥보드 실어도 되지. 내 차가 짐 차요. 화물 차요.
그건 고생했어.
아, 네. 감사합니다.
오!
안녕하세요. 불란서 대리입니다. 오늘은 5월 17일 금요일이고요. 지금 금요일이라 그런지 콜이 확실히 많습니다. 다만 이쪽 동네는 기사님들이 많으셔서 콜을 좀 빨리 잡고 나가는 게 이득인 것 같아서 단가가 맞으면 좋겠지만 아니더라도 첫 콜만큼은 조금 양보를 해서라도 서둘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8시 50분이고요. 오늘도 9시 반 전까지 최대한 서둘러 콜 잡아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콜 잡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사장님 대리기사입니다.
어,
예, 제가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
빨리 와줘.
아, 사장님 혹시 차량에 킥보드 좀 실을 수 있을까요?
킥보드 실어도 되지. 내 차가 짐 차요. 화물 차요.
아, 그래서 화물차세요? 1톤 차량이신가요, 사장님?
아니야, 승용차야. 빨리 와.
아, 네.
그렇게 있어.
황금소 주차장 가서 전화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가락동에서 화성 마도면 가는 거 55,000원 잡았고요. 조금 불안하네요. 대뜸 막 반말하셔가지고. <laughs> 일단 빨리 손님한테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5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일단 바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성이. 네네. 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쁘게 생겼다.
차량 혹시 어떤 차량이세요, 선생님?
요거.
아, 네. 잠시만요. 트렁크에 좀 조심히 싣겠습니다.
응, 그렇게 거기다 그렇게.
출발하겠습니다.
가락동으로 해가지고. 근데 그건 고생했어.
아, 네. 감사합니다.
응, 여기 잠깐 세워주고 여기서. 응.
네, 제가 조심히 꺼내겠습니다, 선생님.
난 나 주고 가는 줄 알았지.
감사합니다. 아, <laughs>
<laughs> 아이고, 언제 가냐.
부지런히 한번 또. 으쌰!
다행히 뭐 남영이나 사강 가가지고 뭐냐 하나 손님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응, 고생했어.
조심히 들어가세요.
응.
들어오겠습니다. 지금 거의 1시간 정도, 57분 정도 주행했고요. 여기 마도면 행정복지센터 바로 앞에 도착했습니다. 다행히도 콜이 좀 있어요. 콜이 좀 있고 시흥 장곡동 가는 콜 있는데 뭐 인천 가는 콜도 있고 그렇습니다. 좀 뭐 시간이 시간대인 만큼 부지런하게 다음 콜 잡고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콜에서 뵐게요.
달라.
예, 사장님 대리기사입니다.
여보세요? 예, 마도프라자 앞에 주차장이요.
아, 네. 혹시 근데 차량에 킥보드 좀 실을 수 있을까요?
네, 5분 안에 도착해 전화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마도에서 시흥 장곡동 가는 거 로지로 5만원 잡았고요. 빠르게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둘러서 바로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사장님, 마도프라자 앞에 도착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제가 시동 걸을게요.
네, 안녕하세요. 시흥 가시나요, 사장님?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세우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트렁크 지금 조심히 꺼내겠습니다. 아, 들어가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지금 30분 정도 소요해서 여기 장현동 도착했고요. 도착해서 다음 콜 한번 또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뜨문뜨문 콜은 있는데 여기서 조금 이동을 해야지 좀 콜 수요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이동해보고 다시 콜 잡고 다시 뵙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사장님, 대리기사입니다. 사장님, 혹시 차량에 킥보드 좀 실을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예, 예.
아, 네.
있어요, 있어요.
제가 서둘러 도착해서 전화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대기하다가 시흥 정왕에서 동대문 가는 거 잡았고요. 로지구 45,000원 잡았습니다. 바로 이동해서 고객님 먼저 빨리 만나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대문 가시네?
네, 그냥 보고
네.
우회전하고 바로
길을 몰라서 말씀을 해주시면.
쭉 가서 네. 또 그냥 저 안쪽으로 쭉 들어가 버렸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조심하세요. 들어가겠습니다.
오.
들어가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지금 동대문 도착했고요. 시간 1시 11분이네요. 확실히 여기 지금 콜들이 좀 있긴 한데 뭐 도착해보니까 사무실이라고 <laughs> 말씀을 하셔서 저는 사무실이 어디시 하지? 이렇게 생각을 했더니 서울경찰청 기동본부 사무실이셨습니다. 그러니까 경찰분들이셨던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안쪽까지 가서 주차를 잘 마무리를 했고, 올 때 제가 출구를 한번 놓쳐가지고 조금 돌아왔는데 양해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시간이 좀 늦어졌습니다. 일단 이어서 다음 콜 잡고 한번, 여기 좀 그래도 있는 것 같아요. 한 10km 반경 내로 했는데 10km 내 콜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콜 대기를 좀 해보다가 다음 콜 잡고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벌써 1시 10분이니까 서서히 복귀콜을 한번, 복귀콜 좀 애매한 것 같아요. 복귀콜이 있으면은 잡고 들어가고, 아니면 뭐 좀 금요일이니까요, 좀 더 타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콜 가서 뵙겠습니다. 카카오 21,600포인트고요. 성수에서 하남 위례 가는 거 복귀콜로 일단 잡았습니다. 고객님 빨리 통화 한번 해보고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예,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네, 네, 혹시 13분 후 도착이 맞나요?
아, 제가 10분 내로 도착할 것 같은데요.
아, 10분이요?
네네, 10분. 제가 킥보드 타고 가는데 혹시 차량에 킥보드 좀 실을 수 있을까요?
아, 네네. 네. 아, 네네네, 가능해요.
아, 그러면 10분이나 그보다 조금 이르게 더 도착해서 전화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위례 가시나요?
네, 맞습니다. 네, 트렁크 짐만 금방 먼저 꺼내겠습니다.
아, 네네, 그럴.
감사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조심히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위례 도착했고요. 성수에서 위례 금방 왔어요. 22분 정도 주행했고요. 글쎄요, 여기서 이제 저 킥보드 타고 가면 집까지는 한 10분 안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또 문정이나 뭐 가락동 쪽 가면 분명히 콜이 또 있겠죠? 콜이 또 있을 것 같은데, 이미 시간이 지금 또 새벽 2시예요. 새벽 2시고 몸도 좀 피로하고 콜을 좀 늦게 뛰었죠. 요즘 계속 첫 콜을 좀 늦게 잡는 것 같아요. 문정 쪽에 기사님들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그쪼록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네, 저는 이제 영상 마치고요. 킥보드 타고 복귀를 할 생각입니다.
오늘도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콜카드 한번 뭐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참고하셔서, 글쎄요, 전동 기사님들 제 콜카드가 참고할 만한 콜카드는 아니지만 그래도 네, 뭔가 이 일을 부업으로 고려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저는 전동 기사라는 거, 네, 잊지 마시고요. 아무튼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만 저는 인사드리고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